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자, 이 친구가 엄청 큰 친구인데, 아이고, 자, 없어. 종이컵을 내가 또 놓고 왔죠. 이거 500만 원이래, 500만 원.
별이 5개.
세상에, 대박이다. 이거 새로 들어왔어요. 따끈따끈한 아이들이고요. 체른이 500만 원 써있죠. 아, 이거 잠깐만요. 어머, 얘네들은 이름이 안 써 있어가지고 코노인가 뭔가는 모르겠는데 멋있다. 여기 보세요. 예쁘죠? 제가 종이컵 갖고 와서, 어머, 얘는 뭐야. 블랙 슈퍼 클론 180만 원이야. 얘는 진짜 금이다. 자, 라인 한번 보세요. 잎장이 흰, 저기 노란색하고 초록색하고 있죠? 이런 아이가 아유, 진짜 금이잖여. 이거 금이에요. 180만 원 써있죠? 자, 여러분 여기 보세요. 체르니가, 아, 나는 그냥 얘가 체르니 옆에 글씨가 별이 있죠? 나는 그냥 일부러 해놓은 건 줄 알았는데 좋은 거라는 뜻이래. 별 5개. <laughs> 별이 5개라. 이거는 할인 안 된대요. 혹시 오셔서 뗐어도 안 돼. 이거는. 이거 500만 원인데 혹시 필요하셔서 갖고 싶으면 그대로 500만 원에다 10만 원 플러스해서 가져가셔야 돼. 500만 원에 플러스 10만 원. 자, 이거 별 5개는 팔 수가 없대요. 구할 수도 없대요. 자, 그래서 옆에다 제가 종이컵을 살짝 놨어요. 아우, 여러분, 제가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냥 웃고 넘기셔. 제가 아무것도 몰라서 막 이거 할인해서 팔면 안 되냐고 그랬어. 그랬더니 기절하잖아, 사장님이. 자, 이렇게 몰라요. 아유, 몰라. 진짜 몰라. 자, 여기 보세요. 자, 블랙 슈퍼 클론 금 180만 원 써있죠? 자, 얘가 잎장이 아파서 떨어진 거래. 나는 이게 원래 금이라 이렇게 된 건 줄 알았어. 아유, 화상 입어서 떨어졌대요. 그래도 180만 원. 이거는 할인 안 되고 그냥 180만 원이에요. 그냥 웃고 넘기셔. 너무 몰라서 그래. 자, 그 다음에 얘는 수금이고요. 우리가 맨날 사장님한테 떼써가지고 아유, 특가품 만들었던 아이들이에요. 얘는 핑크 수정, 몰도르, 환엽 특환, 태양, 홍암. 자, 이렇게 얘네들은 코노 아이들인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얘는 오리지널 말간이라고 써있고요. 얘도 많이 비쌌던 아이 같은데, 말간 조그만 해도 비싸요. 3만원이래요. 방울 복랑금. 자, 호피 복랑금. 우주목 백금.
자, 이건 5번 스트, 이거 뭐야? 아, 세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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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아니, 그냥 빼야지. 그거 아니죠? 우주목 백금, 오리지널 말간. 자, 이렇게 이런 아이들 이렇게 예쁘게 지금 세 단장에서 이렇게 나와 있어요. 왜냐면 아이고 우리 이웃님들 구경하시라고 샤포테도 있고요. 그 다음에 블루 드래곤, 잠깐만요. 자, 여기 보세요. 블루 드래곤이라고 써 있고요. 아, 여기는 그냥 여기는 혹시 마음에 드시면 댓글 남기셔. 댓글 남기시고 무조건 10% 할인은 다 해줄 거예요. 그죠? 여기는 무조건 다 10% 할인 다 해드릴 거고, 수정 진주 대운, 가격은 잘 몰라. 콤프토니아 금이 96,000원이요? 9만원, 9만원이고요. 물고기 화산 화석 만상. 금액은 없어요. 이 친구들 혹시 마음에 드시면 댓글로 여쭤보시면 사장님이 댓글 다 알려주실 거예요. 제가 사장님한테 여쭤볼 거예요. 맥라이징 예쁘죠? 그리고 이런 친구들은 오셔가지고 우리 이웃님들, 아, 이런 게 있구나 하는 거 보시라고 제가 찍어드리는 거야. 얘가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자, 백봉철화도 있고요. 백봉철화. 자, 이렇게 이런 아이들, 얘네들이 진짜 금이에요. 이렇게 라인이 그려져 있는 거, 이런 아이들이 금입니다. 자, 여기는 한몸 군생이에요. 한몸 군생, 리톱스 한몸 군생.
근데 저쪽에 좀 큰 게 있긴 하네.
자, 얘네들은 이렇게 밭에다가 해놨네요. 밭에다가. 언니 또 지름신 발동했슈? 아이고, 자기 그냥 금고를 갖고 왔어. 금고를 갖고 와. 자, 이렇게. 자, 우리 사장님 이런 거는 왜 안 파나 모르겠어. 원종복랑 금, 대품. 안 팔죠?
이쁘게 번식을 해야 싸게 주겠죠.
네, 아이고, 정말. 언제나 이게 나오나. 올 가을에는 나올란가. 가을.
네, 하나도 안 죽이고 이쁘게 만들어놨죠.
1두, 2두, 3두 어떤 걸로?
12월 달 되면 안 나와요? 그때도 안 나와?
안 나와요.
아,
이제 도와주고 있어서.
자, 이렇게 이쁜 아이들 보여드리면서 제가, 자, 오늘 창들이 굉장히 많이 왔어요. 자, 창. 자, 이렇게 이런 아이들도 있어요. 얘는 얼굴 하나에 10만원이래. 얘 하나에 10만원. 자, 이런 거 보시면서 우리가 이런 것들은 나중에 이제 또 사장님한테, 뭐지? 특가품 해달라고 또 제가 한번 졸라볼게요. 이렇게 이거 얼굴 하나에 10만원인데 우리가 못 사잖아. 그러니까 떼써야지 사장님한테. 그래야 우리가 살 수 있잖아요. 왜냐면 때라도 써서 우리가 연습해봐야지. 자, 이렇게. <laughs> <laughs> 뗐으면 사장님 무조건 다 해주잖아. 아유, 우리가 아장아장 걷는 아가니까, 그죠? 그렇게 얘가 로렌스 퀸이에요. 로렌스 퀸 저번에 수입 들어왔을 때 막 자구 떨어진 거 사장님이 막 나 줬잖아. 교수님도 하나 주고 사장님도 하나 주고 막 줘가지고 막 제가 두 개나 주워갔죠? 자, 뿌리 내려서 제가 어제 심었어요. 근데 그거를 커팅을 제가 한번 하고 싶은데 언제 해야 되는지를 몰라. 어? 아유, 여러분, 저 오늘 공부했어요. 자, 저번에 자구 주신 거 뿌리 내려서 제가 심었는데, 그거 삽목해도 된대. 자, 오늘 가서 지금 바로 가서 할 거예요. 얘가 로렌스 퀸이고요. 자, 여러분.
근데 안 이쁘잖아.
대박이야. 이거 있잖아. 제가 가격을 여쭤봤더니, 자, 이쁜 놈 3개만 원래 그때 30만 원이라고 했는데, 도매하시는 분 다 나가고 나서 25만 원 드렸거든. 근데 이제 가게에서 다 가져가셨대요. 그래서 이제 이거 남은 아이들, 사실 분은 20만 원 해주신대.
세 개만.
3개만, 잠깐만요. 자, 이 친구 봐봐요. 여기 보세요. 종이컵 보이시지? 이렇게 큰 아이예요. 정말 큰 아이고요. 이게 지금 30cm 넘는 것 같아요. 어머, 여기는 자구도 있다. 그럼 얘도 똑같아요, 가격?
네.
<gasps> 어머, 얘가 20만 원이야. 어머, 대박이다, 이거. 얘는 자구 2개 달렸어요. 근데 얘는 안 떨어질 것 같아. 벌써 심어서. 그때는 안 심어서 막 떨어졌거든. 자, 이거 20만 원. 선착순이고요. 얘는 자구 2개 달렸어요. 자구 2개 달린 아이. 얘도 똑같이 20만 원이고요. 자, 이 친구 이렇게 입장 한번 보셔봐봐. 정말 괜찮아요. 근데 아유, 우리 교수님 농담도 하네. 자, 이거 못생긴 거 가져가는 사람은 25만 원이래. 이쁜 거는 20만 원이고. 오, 세상에. 원래 교수님들은 농담 잘 안 하거든. 자, 이거를 <laughs> 20만 원이고 미운 거 가져가는 사람 25만 원이래요. 대박이죠? 자, 이런 아이들. 이거 정말 대박이다. 혹시 이런 거 원하시는 분 이거 1번으로 가져가셔. 너무 안타까워.
또 이게 마왕이 또
자, 여기 보세요. 이 친구도 지금 따끈따끈한 아이가 새로 들어왔어요. 안젤리나 사두고요. 안젤리나. 얘가 피멍 들어가지고 요즘에 아이들은 다 이렇게 피멍이 들어가면서 물드는 건가 봐. 그런 거예요? 어? 피멍 들어가면서 이게 이제 빨갛게 물드는 거야?
아니, 아니요, 피멍이 안 드는 것도 있어요.
아.
그건 이제 성향에 따라.
근데 거의 그래?
근데 거의 그래.
아, 그래요?
자, 이 친구가 피멍이 들어가면서 거의가 그런데요. 사두가 여기 10만원이라고 써 있어요. 안젤리나 사두 10만원이라고 써 있는데, 아이고, 제가 영상 찍었잖아요. 그러니까 2만원 할인. 2만원 할인해서 8만원. 그러니까 얼굴 하나에 2만원씩인 거예요. 제가 2만원 할인했으면 언니, 아유, 그걸로 떡 사드셔. 아셨죠? 자, 안 그러면 페리도트 하나 사시던가. 그러면 되겠죠? 안젤리나. 예쁘죠? 안젤리나 사두에 8만원입니다. 8만원. 자, 여기 보세요. 레드펄 다이아고요. 레드펄 다이아. 얘가 8만원이라고 써 있어요. 8만원 써 있는데요. 이렇게 보세요. 예쁘죠?
계속 늘어간다.
자, 이렇게 레드펄 다이아몬드.
계속 있다 와요.
다이아몬드가 아니고 레드펄 다이아라고 써 있네요. 자, 얘가 8만원인데 오늘은 아유, 7만원, 7만원. 자, 이렇게 7만원이고요. 자, 요만큼 있어요. 자, 빨리 오시는 분이 예쁘고 좋은 거 골라가시고요.
이거 얼마래?
선착순으로 좋은 거 막 골라줘요.
3만, 여기서 38,000원.
<laughs> 아이고, 우리 언니 그냥 난리 났어. 자, 이거 이렇게 괜찮죠? 제가 10,000원 깎았어요. 저는 안 깎아주면 신이 안 나. 막 깎아주면 막 신나서 막 찍잖아요. 그죠? 이 친구 레드펄 다이아고요. 8만원 써있는데 영상 보셨다고 말씀하시면 7만원이에요. 택배도 7만원입니다. 택배도 7만원이고요. 직접 오셔서 가져가시면 언니 마음에 드는 거 쏙 골라서 가져가십니다.
모르는 게 좋아.
자, 여기 보세요. 얘가 원종 카라, 원종 카라. 아, 제가 저번에 나눔 한번 해드렸죠? 원종 카라고요. 얘가 4만원 써 있어요. 얘는 크죠? 제가 저번에 나눔한 거는 조금 작고요. 얘가 4만원 써 있고요. 그런데 아이고. 자, 이렇게 한번 보셔봐봐. 잎장이 굉장히 통통하고 막 이렇게 붉게 물들어 가면서 안으로 들어가고 있죠? 자, 이런 아이가 카라, 원종 카라고요. 예, 언니들 저번에 제가 나눔 해드린 것도 이렇게 통통해질 거예요. 키우시면. 자, 그리고 나서 나중에 한번 밴드에다 올려주셔. 자, 이렇게 이거는 4만원 써 있어요. 4만원 써 있는데 오늘은 35,000원. 자, 35,000원이고요. 종이컵보다는 커요. 종이컵보다 크고요. 정말 통통하고 좋아. 얘네들이 막 살이 올라와서 그런 건지 원래 그런 건지 아우, 알 수는 없지만. 어?
원래 그래요.
원래 그래요?
여기서 물만 되는 거예요.
그런 거야? 자, 원래 그런데요, 원래.
원래 통통한 아이들 정말 통통하잖아. 만지면 막 터질 것 같은 아이들.
언니, 로즈템틴.
자, 여러분 여기 보세요. 아이고, 어떻게 교수님한테 선물 받았어. <laughs> 아유, 정말 얘 자구 달린 게 하나 있었어. 여기 소렌토 자구 달린 거 하나 있는데 이거 제가 선물 받았어요. 감사해요. 자, 이거 소렌토고요. 원종 카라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잎장이 얘는 좀 뾰족하네요. 날렵하다고. 여기가 잎장이 날렵하고요. 얘는 환엽처럼 둥글어요. 여기가 둥글죠? 둥글고요. 자, 이렇게 얘는 소렌토 35,000원, 35,000원이고요. 언니들 이건 내 거야. 아유, 내 거. 자, 얘는 35,000원이고요. 소렌토입니다. 소렌토. 자, 이렇게 보셔봐봐. 이렇게 통통한 아이들도 있어요. 그런데 어떤 게 좋은 건지는 잘 모르지만 언니들이 마음에 드는 거 가져가시면 돼. 이렇게 라인이 빨갛게 들어오는, 아니 빨갛게 들어오는 아이가 있고 얘처럼 이런 아이가 있어요. 자, 이렇게. 어머, 얘도 굉장히 큰데 광주 언니 오셨네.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이런 아이들 소렌토고요. 35,000원에 오늘은 드리는 거예요. 원래는 40,000원이에요. 40,000원. 대박이죠? 자, 크기 비교 한 번만 해드릴까? 자, 이렇게 소렌토입니다. 자, 언니들 40,000원짜리는 오늘 35,000원에 드릴 거예요. 35,000원. 자, 여기 보세요. 로즈 템틴이래요. 로즈 템틴이고요. 자, 얘가 예전에 연꽃 마리아랑 같이 수입해서 들어온 로렌스 퀸이랑 같이 수입해서 들어온 아이고요. 그런데 제가 이 친구는 못 봤잖아. 이 친구는 못 봤는데 같이 들어온 아이래요. 같이 들어온 아이고요. 뿌리 내림 다 했고요. 뿌리 내림 다 해서 얘가 오늘은 25,000원. 자, 25,000원이에요. 얘도 굉장히 통통해서 예쁘다. 그죠? 얘도 예쁘죠?
이 사람 원래 신경 잘 안 쓰잖아.
자, 이렇게.
사람들한테 부탁해놨거든. 너 저기 맥라이징?
자, 이 친구도 25,000원이니까 구경 한번 해보시고. 자, 크기가 이렇게 큰 아이도 있고요. 잎장이 넓은 아이도 있어요. 선택은 본인이 하시는 거고, 그리고 사장님한테, 얘는 굉장히 환엽이다. 사장님한테 말씀드리면 사장님이 제일로 예쁜 걸로 해서 사진 찍어서 보낼 거고요. 자, 주문은 문자로 주문하시면 사장님이 낮에는 답장을 못해요. 낮에는 바쁘시니까 저녁에 답장 드릴 거야. 너무나 조급해하지 마시고 천천히 기다리셔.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여기는 도매점이라 낮에도 바쁘셔. 그러니까 저녁에 답장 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 보세요. 토카타래요. 토카타고요. 얘가 토카타가 6만원이에요. 6만원인데 자, 요거 아이고 6만원인데 그냥 10,000원 깎으래 교수님이. 자, 지금 사장님 너무 바빠갖고 정신없다고 얼른 깎으래. 그래서 그냥 10,000원 깎아드릴게요. 얘 토카타 6만원인데 5만원, 6만원인데 5만원이고요. 자, 이렇게 입장 한번 보셔봐봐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보시면 가다가 보셔봐봐. 얘는 굉장히 커요. 얘 엄청 크죠? 자, 이렇게.
이게 깨끗한 거라고. 이게 칸막이 쳐놨잖아.
자, 이렇게. 아우, 도매하시는 분들 오셔가지고 막 서로 물건 쟁탈전 벌어졌어. 서로 좋은 거 가져가려고. 가게 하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막 쟁탈전 벌어서 서로 좋은 거 가져가려고. 봐봐요. 그죠? 이 친구 오늘은 6만원인데 오늘은 5만원. 아이고, 언니들이 다 가져가기 전에 얼렁얼렁 찜하셔. 자, 오늘 안에 다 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피델리오 정말 신기한 거 한번 보여드릴게. 피델리오 가격이 똑같은데요. 자, 이 친구도 피델리오래요. 자, 이 친구도 피델리오래요. 자, 이거는 사장님이 키우신 거야. 이거는 사장님이 키우신 거고요. 자, 이 친구는 새로 들어온 아이예요. 근데 가격이 똑같아. 이거 어떻게 하면 좋냐고. 자, 선택은 본인이 하시고요. 자, 얘도 7만원이고요. 얘도 7만원이에요. 아유, 그러면 어떤 거 가질 것 같아? 본인이 알아서 하지만 저는 이런 거 가질 것 같은데요. 얼굴이 3배 정도 돼요. 얼굴이 3배 정도 되는데 이거는 사장님이 농사 졌다고 막 싸게 주나 봐. 나는 모르겠지만. 자, 이 친구 똑같이 피델리오고요. 종이컵으로 비교 한번 해보셔. 자, 얘는 이제 얘가 이렇게 묵으면 이렇게 되나 봐요. 자, 이렇게. 사장님이 다육이 농사를 잘 짓잖아. 다육이 농사를 너무 잘 져가지고 우리한테 막 엄청 저렴하게 주죠? 자, 얘도 7만원인데 오늘은 6만원. 지금 막 가게 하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이럴 때 막 깎으래. 자, 이 친구 피델리오고요. 7만원인데 오늘은 6만원입니다. 자, 이거 원하시는 분은 이거 달라고 말씀하셔요. 자, 그렇지 않으면 이거 원하셔도 됩니다. 선택은 언니가 하셔요. 자, 이렇게 아이고 손끝 보세요. 정말 예쁘죠? 이렇게 예쁘답니다. 이거는 새가 똥 쌌나 봐.
네.
세상에. 새가 똥 싸가지고 이렇게 생겼어. 근데 바빠서 이걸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
나중에 샤워기를
자, 이렇게 한번 보셔요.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없어, 사장님. 없는 것 같아.
얘는 피델리오랍니다. 제이드 스타예요. 제이드 스타고요. 얘가 이렇게 비교 한번 해보시라고 또 교수님이 또 비교 분석을 또 시켜주네. 역시 연구하는 사람들은 뭐가 달라도 다르죠? 자, 얘가 10만원이에요. 얘가 10만원이고요. 얘는 10만원이고요. 얘는 7만원이에요. 자, 차이점은 언니들이 그냥 보셔도 알겠죠? 자, 이 친구들은 저번에 수입해서 연구동에 있던 아이들, 아이고 왜 사장님 이거 왜 안 보여줘 막 했던 거. 얘가 제이드스타가 드디어 오늘 판매동으로 오늘 나왔어요. 판매동으로 오늘 나왔고요. 자, 이렇게 이제 우리 이웃님들이 이 친구들을 데려갈 수 있어요. 자, 이 친구가 7만원인데, 7만원인데 6만원, 6만원, 6만원. 아, 오늘 이거 새로 선보이는 아이들이에요. 자, 뿌리 내림 다 돼가지고 이 아이들이 오늘 나왔으니까 얘가 7만원인데, 7만원인데 얘가 오늘은 6만원이랍니다. 이렇게 제이드 스타, 제이드 스타예요. 제이드 스타. 자, 이렇게. 제이드 스타 예쁘죠? 수입했던 아이들이에요. 제이드 스타.
안 왔는데.
자, 여기 보세요. 얘가 문스톤이에요. 문스톤. 자, 종이컵하고 제가 이렇게 키 비교해 드린 거고 엄청 오래된 것 같아요. 얘는 한 몸 군생 같고요. 자, 이렇게 하나에서 목대가 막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아, 얘가 여기 보세요. 자구가 엄청 자글자글 나왔죠? 얘가 36,000원이에요. 36,000원인데 얘 오늘 30,000원에 주신대요. 자, 얘는 크기가 똑같지는 않은데 가격은 똑같이 30,000원. 자, 이렇게 30,000원이래요. 문스톤이 예쁘잖아요. 그죠? 근데 언니들 있잖아. 얘 분갈이에서 이렇게 좀 물 주고 하면 굉장히 예뻐질 거예요. 얘가 36,000원인데 오늘은 30,000원이에요. 30,000원. 자, 여기 한번 구경도 한번 해보셔. 얘가 홍미인 대품이에요. 홍미인 대품인데 어머 세상에, 여기 보세요. 이렇게 자구가 목대가 제 엄지손가락 두께보다 더 굵어요. 얘가 12만원 써있어. 야, 이렇게 미인도 홍미인도 값어치가 있네. 12만원짜리인데 뭐 10% 해주겠죠, 사장님이. 제가 여쭤볼게요. 그래도 가격은 궁금하시죠? 여러분, 자, 이거 홍미인인데 엄청 묵은둥인데 사장님이 나는 안 깎아주려고 하는 줄 알았어. 12만원 써있거든요. 자, 여기 자구 하나 이리로 내려갔어요. 근데 얘를 8만원에 준대. 근데 택배는 안 된대요. 오시는 분만 8만원에 주신대. 홍민. 어머, 대박이다. 어우, 정말. 자, 이런 아이들이 있는데 이름은 내가 모르겠어. 자, 얘는 애플미인 같은데 아우, 잘 모르겠고요. 애플미인 아닌가? 얘는 문스톤 맞고요. 문스톤은 36,000원짜리 30,000원에 주신대요. 자, 이렇게 제가 조그마한 창 하나들 좀 몇 개만 더 보여드리고 인사드릴게요. 자, 여러분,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아이고, 세상에. 내가 교수님 꼬셨어요. 교수님 꼬셔가지고 언니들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만 득템하시라고. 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언니들 정말 두 손 빨리 클릭해. 클릭 늦게 하면 언니도 없어. 이거 블루 사파이어? 이거 블루 사파이어예요? 이거 블루 사파이어 3개밖에 없어요. 10,000원. 자, 여기에 있는 모든 아이들 다 10,000원에 주신대. 정말 잘했죠? 자, 빨리 잘하셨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박수치고 빨리 클릭하셔. 크리스 보니 이 친구도 10,000원이고요. 브래들리도 10,000원이고요. 자, 여기 보세요. 이렇게 레오파드도 10,000원이고요. 화랑, 얘는 화랑 얼굴 2개고요. 또 언니들 늦게까지 안 본 사람들은 손해야.
원래 루팡이 이 사이즈가 10,000원이거든요.
이거 화랑 이것도 2개, 얼굴 2개짜리도 10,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자구 달린 아이들도 있어요. 자구 달린 아이들도 있고요. 이거는 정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00원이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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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득템하셔. 자, 이렇게 한번 보셔봐봐요. 이거는 늦게까지 보신 분들만 기회가 있는 거야. 언니들 광고도 하나씩 봐주시고 그래야 제가 아이고 정말 기름값이라도 나오자뇨.
아니, 원래 너무 작은 게 10,000원 준다고 했어요.
광고 수익이 안 나와 하나도.
가시요. 이 사이즈 10,000원.
자, 이런 아이들. 얘도 10,000원이야?
이 사이즈도 10,000원인데 이거 5개 10,000원.
뭔데? 루팡 똑같은 거. 자, 이게 원래 10,000원이래요. 근데 얘도 10,000원에 주신대. 오늘 교수님 짱이야.
5개.
5개만. 이렇게 5개만입니다. 자, 10,000원짜리 이거 무조건 무조건 오늘 끝까지 보신 분만 이렇게 갑니다. 자, 이렇게. 자, 오늘도 웃는 날, 내일도 웃는 날, 항상 웃는 날 되시고요. 또 있어? 아우, 감사해.
자, 여기 이 친구도 칵테일이래요. 얘가 칵테일인데, 자, 이렇게 보시면 늦게 보신 분은 안 돼. 3개만이야, 3개만. 이것도 10,000원입니다. 10,000원. 아, 오늘 대박 10,000원, 10,000원 잔치다, 10,000원 잔치. 자, 얘가 루팡. 얘가 제일 좋은 거죠, 그러면. 큰 거.
네.
루팡. 10,000원입니다. 10,000원. 자, 칵테일도 10,000원이고요. 얘가 루즈 뭐라고 했어, 아까?
블루 사파이어.
블루 사파이어.
블루 사파이어. 얘도,
이거는 뭐야, 이게?
걔 루파.
루팡이래잖아.
이게 루파?
루팡. 브래들리. 자, 이렇게 이 친구들 다 10,000원에 드리니까 얼른 클릭하셔. 지금 여기에가 몇 가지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가지 있어요? 언니 빨리 50,000원 입금해. 아니, 진짜 아깝잖아.
다섯 가지니까.
50,000원.
응.
50,000원 입금하신 분만 빨리빨리 해드릴게. 아, 정말 대박입니다. 사랑합니다. 교수님, 사랑해요. 감사하고요. 너무 고마워요. 자, 오늘도 제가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이 청운 다육농원에서 신나게 놀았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